아, 뭐야 이게. 아, 무슨 뭐 이런 애가 다 있어. 골드 같은 애가 다 있냐. 아이씨, 이걸 내려가네. 아, 아니, 내가 또 수영장 갔다 왔기 때문에 수영장 자크로 앨리스 쉽지 않겠다. 앨리스 3렙 올 것 같은데 느낌이. 아, 오른 좋아요. 자, 열심히 해봅시다 여러분. 아, 미드레네. 악어떼가 나온다. 악어떼. 이거 알면 나랑 동년배인데. 모르시나들? 나만 알면 또 나랑 대여섯 살 차이 나는 건데 이거. 요즘 애들 그 대여섯 살 밑에 악어떼가 나온다. 악어떼 모르나? 진짜? 이거 어떻게 알아? 어? 와드야? 여기도? 여기도 와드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이, 그만하 임마. 안 갈게, 안 갈게 임마. 어? 안 갈게.
<laughs> 할만한가?
저는 조금 동선 낭비해도 밑으로 들어가 보지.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
퍼스트.
아쉽다잉. 잡나 얘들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 얘들아, 좋아. 어때? 좋지 얘들아, 힘내렴. 나 와드 하나만. 좋았어 얘들아. 좋았어. 이거 밀어줘야 돼. 와.
좀 불편한데?
보고 있어? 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내 Q가 안 맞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쉽다. 나 Q하고 가려고 했는데 Q가 안 맞았네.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아, 먹고 왔구나 앨리스야. 아, Q하고 Q 하려고 했는데 그냥 바로 Q 쓰고 Q를 써줄 걸 그랬다, 그치? 내가 판단이 안 좋았네 방금. 이거 땡겨주고. 이거 잡으면 너무 좋은데? 못 잡을까?
야, <laughs> 나 그렇게 굴러간 사람 아니야.
못 잡겠다.
내가 또 한도치 하지.
아이고, 안 묻었구나. 아이고, 미니언 다 사라졌네. 아쉽다. 아, 레벨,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이고, 좀만 뒤에 가서 가주지, 집을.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<laughs> 야, 너 너무 세다. 반칙이다, 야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좋아. 야, 여기 한번 가지고. 안 돼, 안 돼, 죽지 마.
내가 또 한 조치 하지.
안 돼, 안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 아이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큰일 났네, 이거.
이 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 하나 잡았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
없나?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야, 오르나 힘내라. 힘내라. 후반 보자. 좋았어. 좋았어요. 천천히 해볼게.
네, 차분하게 놀아볼까?
나쁘지 않거든? 하나하나 해보자. 어차피 한 번만 이제 제대로 물면, 에이스 한 번만 잡으면 게임은 넘어오니까. 천천히 해볼게, 천천히.
그런 사람 많이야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또 시작해볼까?
나쁘지 않거든?
포탑이
얘들아 도와줘야 돼. 엘리스 집 갔을 거야.
할만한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잡니? 아, 이게 뭔가 내가 스킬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
전장의 화신입니다. 더블 킬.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
아, 이거 용 같이 하고 싸웠으면 어땠을까 싶은데. 용 같이 하고 싸우. 아, 왜 갔을까, 얘들아, 글로. 어?
왜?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아, 왜 갈렸을까, 도대체? 응? 이해가 안 되네. 나 강타 없다고도 말했는데. 앨리스 집인 거 다 알았을 거고. 아니, 벌써 꺾인 마음이 3명이야. 꺾이면 안 돼, 이거. 어떻게든 버텨보자, 얘들아. 어? 계속 잘하는 것 같으니까. 아, 근데 나 블루 먹고 싶은데 블루를 먹을 수가 없어. 지금 몇 번 뺏기는 거야, 이거? 설마 이거 못 먹나? 아, 진짜 내 블루를 못 먹네.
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난 그렇게 생겼잖아.
그치, 그렇게 해보자고. 내 일부러 한번 버텼지? 봤지, 얘들아? 한번 버틴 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도 내 거, 저기도 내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일단은 잘 버텼다 얘들아. 어? 아주 좋았어.
두루 똑바로 떠라! 에이, 그만하지.
야, 이거. 어우, 야. 어우, 야. 한 번씩 해보자, 해보자, 해보자. 어우. 아야, 이거.
에, 한번 뛰어볼까?
아지르가 죽으면 안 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또 시작해볼까?
야, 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
일단 잡고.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잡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나씩 하나씩 해보자. 이것도 잡고, 얘들아.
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적을 전사했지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, 야, 아깝다. 아. 어? 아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너무하네, 진짜.
이거 영 별론데.
아, 진짜 너무하네, 진짜. 이거 뭐야, 이게.
더블 킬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뭐야, 이게. 아, 무슨 뭐 이런 애가 다 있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골드 같은 애가 다 있냐. 아이씨, 이걸 내려가네. 아. 아우, 다시 올라가자. 아우, 야, 뭐 프로 선수도 막 하면 떨어지는 게 다이아인데, 그지? 나라고 안 떨어질 리 없지. 아니야, 이거 다이브가 좀 어려워.
롤 잘 아닌데.
오케이. 빼자, 빼자, 친구들.
좀 출출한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. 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아쉬웠다. 아이고, 집에 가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그냥 일찍 가보지. 이거는 그러면 용을 먹을 수 있지? 고마워, 얘들아. 우리 용 먹으면 다 같이 좋은 거니까.
야, 또 내 거, 저기도 내 거.
아이고, 이게 이렇게 가버리네. 아깝다.
야, 한번 뛰어볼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 이렇게라도 잡고 바로 가볼게. 조심하고 얘들아. 바이 bottom. 일단 용은 20초니까 빨리 먹고 내려가 보자. 어? 바이 bottom인 거 못 봤니 친구들?
이 멍청이들이 이거 안 나와.
살아주겠니? 아이고, 아쉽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 잡았네. 일단 나쁘지 않나? 바로 가볼게 이거.
왜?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.
내가 또 한돌치 하지.
일로와 이 새끼야. 용 내 거지 임마. 어? 일로와 일로와. 좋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어때 친구들? 좋지?
학살 중입니다.
좋다. 다시 올라가자.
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다 그렇게 생겼잖아.
조심해 조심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유, 어차피 풀이 있구나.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
아쉽긴 하다. 어? 맞아? 한 대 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좋아. 하나? 어우, 좋아. 일단은 나는 이거 한번 먹어볼게. 좋아.
볼까?
야, 때려.
롤 장난 아닌데.
안 때려? 빠른 귀환 있잖아.
아이, 여기는 못이야.
어잉? 어잉? 어잉?
일단은 바위 잡으면 좋고, 앞에 잡았고, 어는 잘하면 억제기는 딱. 나 이거 용 갈게, 얘들아. 얘들아, 용 가자. 한 방 더 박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빼고.
난 아닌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, 좋아요. 아주 좋아. 친구들 침착한 거 봐. 진짜 게임하는 거 같네. 더 열심히 해서 올라가야지, 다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뭐야? 그치. 자, 전판 아지르 보고 넣어보니까 야, 속이 뻥 뚫린다. 아, 수고요. 좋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나쁘지 않아요. 아, 나쁘지 않아. 좋아. 이거 판 보람이 있구만.